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시일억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산정한 월 저축액을 어떻게 분배하고 투자해 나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이었습니다만, 제가 지난 한 주 동안 여러 재테크 카페와 유튜버들에게 문의를 해본 결과 일억을 모을 때까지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의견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다시피 저는 일억을 모을 때까지 투자를 병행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 따라서 오늘 영상은 예전과는 조금 다르게 다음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넷에서 많은 분들이 조언해주신 일억을 모을 때까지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일억을 만들면서 투자를 같이 하려 했던 이유를 살펴본 뒤에 그 둘 중에 어느 방향으로 일억을 모아갈지에 대해서 저만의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해주신 일억을 모을 때까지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투자에 실패한 경우 일억까지의 기간이 뒤로 밀리고 의욕이 떨어지기 때문에 종잣돈 모으기에 실패할 수 있다. 둘째는 투자에 성공해서 수익을 얻을지라도 일억 전까지는 그 금액이 미미하고 근데 또 적지만 추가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소비에 대한 통제가 흔들릴 우려가 있다. 즉, 투자에 성공했을 시 얻는 수익에 비해서 실패했을 때 잃는 것이 더 많기 때문에 일억까지는 전액 저축으로 가는 게 낫다고 판단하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 투자 공부는 병행되어야 되겠지만요. 네, 마지막으로 셋째는 제가 간과했던 현금 보유의 중요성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좋은 기회가 있을 때 바로 잡을 수가 있는데, 재산의 대부분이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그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듣고 보니까 그 말도 일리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지금 계획을 수정을 해야 되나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자, 그럼 이 조언들을 듣기 전에 제가 일억 모으기와 투자를 병행하려고 했던 이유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것도 어찌 보면 마찬가지로 인터넷이나 책에서 본 사람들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최근 가장 유명한 자산운용가 중에 한 명인 졸리 대표는 돈이 일하게 하는 법을 알아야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했고, 은행에 돈을 저축해두는 것은 그 돈이 자면서 개꿈을 꾸게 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또한 여유자금이 생길 때까지 주식 투자를 미룬다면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과도 같다고 하셨죠. 다음으로 책 파이어족이 온다에서는 서른네 살에 경제적 독립을 이루고 은퇴한 파이어족 브랜든 간츠가 통장에 돈을 넣어두는 매 순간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워렌 버핏은 수많은 인터뷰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를 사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젊고 투자 지식이 없는 일반인이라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를 투자하고 다시 일하러 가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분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주식이라는 것이 위험하지만은 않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당장 주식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을지라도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하면서 공부도 하고 좋은 주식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 둘씩 사둘 생각이었습니다. 왠지 이분들의 말을 들으면 은행의 저축은 바보나 하는 짓인 것 같았거든요. 자, 그럼 이 상반된 의견들 속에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시 일억 모으기와 투자 병행을 반대하는 분들의 의견을 돌아보겠습니다. 역시 투자에 실패해서 기간이 뒤로 밀리는 건 여러모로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한 자산 위주로 투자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개별 주식의 구입은 최소화하고 인덱스 펀드나 채권 투자 쪽으로 비중을 늘리는 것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투자가 잘 돼서 수익이 났을 때 소비 통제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작은 수익조차도 보태서 일억까지의 기간을 조금이라도 앞당기는 게 본 채널의 목적이니까요. 마지막으로 현금 보유의 중요성에 관해서는 확실히 손에 쥐고 있는 현금이 없으면 앞으로 다가올 무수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다는 것에는 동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억을 만들 때까지 목돈으로 투자를 할 생각은 없고 당장 주식을 사는 것도 일종의 기회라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를 아예 안 하기보다는 현금 저축의 비중을 늘리는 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원래는 월 저축 가능 금액의 대부분을 주식과 채권 투자에 사용할 생각이었으나 보유하고 있는 현금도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맞다고 판단해서 투자액을 줄이고 현금 저축 비중을 늘릴 생각입니다. 또한 투자를 할 때도 최대한 손실이 나지 않게끔 인덱스 펀드나 채권 등 비교적 안전한 자산 위주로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구체적인 비율은 차차 정해가야 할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난 일 화에서 정리한 제 자산이 두 달 동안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출에 대한 반성과 목표 저축액을 달성했는지를 확인하고 오늘 언급한 투자와 현금 저축 비율도 구체화시킬 예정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